빛과 어둠!
음, 갤럭시 스톤을 모음으로써 완성되었구나. 이것으로 인해 코스모사우루스님의 염원이 이루어졌다.
다크킹이 움직이지 않아. 지금 공격하지 않으면 안 돼!
공중에 떠 있어서 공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방법이 있지!
느껴지는구나, 이 힘. 그 어디서조차 느낄 수 없었던 달콤함이다. 응?
스피노족의 힘을 보여줄 테다!
그렇지, 레오.
맡겨만 달라고!
아니, 저건...
<laughs> 모두들 한꺼번에 공격하자! 인텐스 빔!
성공이야!
모빌라이컨 편대 흩어져서 다시 공격! 안 돼!
렉스...
북쪽 마녀호 시스템 체크. 손상된 섹터 복구를 시작합니다.
누, 누구지?
선장님께서 북쪽 마녀호를 가동하셨습니다.
선장이라고? 내가?
북쪽 마녀는 스스로 선장님을 선택합니다. 마치 렉스를 선택한 로로의 드래곤 스톰처럼 말이죠. 이제 북쪽 마녀호를 움직일 수 있는 건 선장님밖에 없습니다.
드래곤의 힘으로 렉스를 살리고 북쪽마녀호를 움직이게 했어. 그렇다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북쪽마녀, 다이노 행성을 구해야 해.
네, 알겠습니다. 빔 공격이 먹히지 않는다!
하지만 인텐스 빔을 막느라 다크킹이 정신없이 노출되었어. 내가 어떻게든 유인할 테니 틈을 타서 콕핏을 노려라.
네, 족장님! 다크킹, 내가 너를 혼내주겠어!
받아라! 예!
오! 레오, 뒤를 부탁한다.
족장님! 아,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어? 모두 조심해! 녀석의 미사일이 따라붙었어! 맞았다! 더 이상 조준이 안 돼! 모두 흩어져!
계속 뒤를 따라오고 있어.
에이!
시간이 없어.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어, 진짜? 어, 그럼 어서!
진행 상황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예! 이 녀석, 서커스는 이제 끝이다. 어디 다시 한번 날아봐라.
아직 끝나지 않았다! 스파이더 볼!
렉스, 포기하면 안 돼.
감히 다크킹에게 반항을 하다니, 이 꼬마 녀석 버릇을 가르쳐주마.
가동 준비 완료.
당이 다 떨어졌어.
어? 어? 얘들아!
와, 여긴 어디지?
북쪽 마녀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전한 곳으로 갑작스럽게 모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렉스, 렉스는...
아니!
저, 저건...
렉스 형?
렉스!
렉스가 돌아왔어!
네 녀석이 어떻게 놀라운 꼬마로군, 렉스! 렉스, 네 녀석이 어떻게?
이제 포기해, 다크킹!
포기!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laughs> 그래, 바로 그것이다. 복수는 가장 강력한 힘의 근원이지.
아니, 널 구해낼 거야! 하! 아! 티라노 체인지! 최강 전사! 메가디파이터! 티라노! 아!
확실히 강해졌군, 렉스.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에밀리? 렉스가 돌아왔어! 로로가 자신의 몸속에서 꺼낸 드래곤 스톤으로 렉스를 살려냈고 그 다음 북쪽 마녀호가 가동되기 시작했어. 그리고 너희들을 데려온 거야. 드래곤 스톤?
우주의 하나뿐인 가장 강력한 에너지이자 세계의 열쇠입니다.
렉스, 너에게 어울리지 않는 힘을 가지고 있구나. 세상의 모든 힘은 코스모사우루스님의 것이다. 네가 가진 모든 것을 빼앗아주마.
정신 차려, 다크킹! 너도 한때 다이노 행성을 위해 싸우던 전사였잖아!
입 다물어라! 이제 끝이다, 렉스. 예!
소용없어, 다크킹! 아! 빛의 힘으로 널 밝혀주고 말겠어! 희망의 빛이여, 가라! 드래곤 스피어!
이미 종족과 국왕에게 배신당한 몸. 이젠 빛도 어둠도 소용없다. 어서 끝내라.
그렇게 해선 어떤 것도 해결할 수 없어.
다크킹, 어. 우리 아버지는 널 버린 적이 없어. 언제나 널 찾아 헤맸었지. 넌 코스모사우루스의 거짓말에 속은 거야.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다시 한번 행성을 위해 힘을 써주지 않겠나? 스파이크 장군.
공주님.
코스모사우루스!
감히 다크킹 마저 데려가다니!
아직 끝나지 않았어.